자, 이번 영상은 ICT 융복합 원격 제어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메인 화면에 이렇게 보시면은 메뉴가 5개가 이렇게 있는데, 제일 위에 초기 설정값 하면 이렇게 들어가면은 저희가 보통 기계 하나에 원격 제어반 하나로 오른쪽에 그 환경 제어 시스템, 환경 제어 컨트롤러를 한 30개, 한 25개에서 30개까지, 물론 이제 통신 거리에 따라서 관여가 있는데, 원격 제어반하고 환경 제어반과의 거리가 멀어서 통신 선로가 길 때는 뭐 한 25개에서 30개 정도, 25개 안쪽으로 가능하고, 거리가 짧을 때는 한 30개까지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이제 그 번호별로 순서가 있는데, 이거 누를 때마다 뭐 2번 환경 제어반, 3번, 4번 이렇게 각 그 로컬 제어반에 이제 그 번호를 불러오는 거예요. 6번째, 7번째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25번 이렇게 한 방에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단계별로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장에 지금 현재 지금 그 설명을 하기 위해서 설정해 놓은 거는 이제 한 대만 있기 때문에 한 대에서 1번 방에만 좀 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가 있고, 현재 지금 보시면은 실내 온도, 외기 온도, 그 실내 이산화탄소 농도 요것을 이제 표시하는 거고, 현재 습도까지 4개가 이제 현재 그 해당되는 재배사 방의 온습도 CO2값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가운데는 이제 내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쪽에서도. 그래서 이제 로컬에서 설정하는 방법 똑같이 원격에서 설정하는 건데, 로컬에서 설정하는 것보다 더 쉬워요. 원격을 할 때는. 그냥 내가 습도를 설정하고 싶다 하면은 툭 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뭐 60% 이렇게 하면 되고, 이산화탄소도가 좀 적용되어 있는데 이렇게 800으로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되어 있는 거는 이거 단계별, 저희가 이제 변환 기능이 있어 가지고 시간을 하루 24시간을 분할해 가지고 단계별로 4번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단계별 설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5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버튼은 그 로컬 제어반에 있는 버튼을 다 거기다 갖다 끌어다 놓은 거예요. 굳이 로컬 제어반 있는 데까지 갈 필요가 없죠. 이걸 설정해 놨으면. 그래서 한 군데서 재배사가 10개든 뭐 30개든 관계없이 한 장소에서 이렇게 이제 재배사 방을 불러가면서 제어를 할 수 있는데, 외기는 외기 냉난방 기능으로 환경 제어반, 로컬 제어반에서 설명을 했던 부분이고, 이것도 다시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켜놨다는 얘기예요. 내가 외기 냉난방을 사용하겠다. 외기 냉난방이 됐을 때는 위에 불이 들어와요. 바로 위에. 그러면 외기 냉난방 기능으로 지금 제어가 되고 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제습을 눌러놓으면은 내가 제습 기능, 물론 이제 제습일 때는 냉동기 자체가 제습 기능이 있어야 되겠죠. 제습 기능도 없는데 뭐 제습 눌러놨다 해서 제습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 기능이고, 교반은 이제 로컬일 때는 믹스 기능인데, 이걸 한글로 이제 교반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같은 기능. 지금 교반에 위에 이게 불이 들어와 있는 거는, 교반이라는 얘기는 실내 그 재배사 룸 안에 쿨러 팬이 돌아가고 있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교반 팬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쿨러 팬을 우리가 이제 교반 팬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반 팬은 여러 가지 다른 출력이 나갈 때 연동해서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냉난방 출력 나갈 때 아니래도 뭐 가습 출력이라든지 외기 냉난방, 환기 이런 출력이 나갈 때 교반 팬은 항상 이렇게 출력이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교반의 사용을 이렇게 안 해놨는데도 출력이 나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교반을 이렇게 해놓으면 교반의 믹서 기능이라고 얘기했듯이 실내 공기를 이렇게 희석해 주는 거예요. 주기적으로. 그래서 온도에 의해서 이제 회색할 때, 시간에 의해서 희석할 때, 이게 같은 때 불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내가 그 교반 기능을 온도하고 시간하고 두 가지 기능을 같이 해서 내가 실내 공기를 믹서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누르면 꺼지고, 가습 있고요. 환기 있는 이거는 이제 여기 신선한 공기를 이제 실내에 도입할 때 이산화탄소로 할 거냐, 시간으로 할 거냐, 이거를 이제 하는 건데, 대부분은 이제 이렇게 이산화탄소로 하죠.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두고 보면은 이 불이 들어왔죠. 이 얘기는 지금 환기를 하고 있다, 그 얘기예요. 환기 출력이 지금 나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스프레이는 이제 스프링클러, 재배사 안에 물을 줄 때 사용하는 기능인데, 이거를 내가 켜놓으면은 재배사의 스프링클러가 이제 설치가 돼 있으면은 전자변을 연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스프링클러 물 주는 그 펌프를 가동한다든지 뭐 해서 물을 주는 기능이고, 그 다음으로 이제 온도가 제일 중요한데, 보시는 바와 같이 온도 위에 불이 들어왔죠. 이거는 이제 온도 무슨 기능으로 출력이 나가는지는 좀 확실히 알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냉난방 같이 이렇게 가동에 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냉방으로 출력이 나가서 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난방일 때 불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끄면은 좀 냉난방을 내가 껐다는 얘기예요. 끄면은 좀 있다가 좀 소리 났는데 그 필드 쪽에 이제 기동반 쪽에 이제 콤프레셔가 있는 쪽이죠. 그쪽에 이제 냉동기라든지 뭐 히터라든지 이런 거 출력을 끊어 주면서 출력이 꺼지는 거죠. 여간이 켰다. 그래서 이제 지금 뭐가 돌아가는지 보려면은 현재 실내 온도는 이제 19도고 설정 온도는 지금 쭉 보면은 20도, 지금 아마 2단계 온도로 돌아갈 거예요. 2단계 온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19도의 실내 온도인데 15도에서 해놨으면 내가 예를 들어서 냉방을 해놓으면은 요때 출력이 나간다는 얘기는 냉방 출력이 나간다는 얘기죠. 실내 온도가 19도고 설정 온도 15도니까, 그죠? 실내 온도보다 설정 온도가 낮으니까 지연 시간 후에 냉방 출력이 나가는 거예요. 그 얘기고, 조명은 실내 이제 LED 불 켜고 끄고 할 때 지금 바로 불이 들어오죠. 들어온다는 얘기는 바로 저 조명의 출력이 나갔다는 얘기입니다. 나갔다는 얘기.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이번에는 메인 화면하고 메인 화면에 5개 기능이 있다는 거, 그 중에 첫 번째 방에 있는 기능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두 번째 내장값 설정하고 경보 목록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